다른 데가 없어.
자, 동락 A코스 오 번 홀 롱홀입니다. 파파이브 티샷 백이십일 미터
너무 잘 쳤어.
쭉 바로 보면 됩니다. 우측으로 가면은 약간, 어, 내리막 약간 흐릅니다. 길 쪽으로, 어, 쭉 흰 말뚝 오비티가 쭉 있습니다. 아, good shot.
아, good shot. 아, 좋아요.
예, 아주 잘 쳤습니다. 직진으로 저 미-, 버드나무, 미루나무 큰 쪽으로 백이십일 미터
우리 옛날 같으면 넘어가.
우측으로 흐르면은 약간 흐릅니다.
어, 붙었어, 붙었어. Good shot.
Good shot. 어, 이천이십오 년 구미배 파크 골프 대회 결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변강식 프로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티샷 하겠습니다.
너무 세지 싶은데. 세제. 그렇게 안 나. 아, 안 갔다, 그때.
A코스 롱홀입니다. 파파이브. 우측에 그 오비티가 있고요. 어, 그린 주변으로 둥글게 오비티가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오비티 없이, 어, 무난합니다.
힘이 있어가지고, 이거 힘이 있으면 그냥 가겠네. 힘이 있어서 그런데, 이거. 아, 겨울에는 이제 이거 뭐, 어디 갈지 모르겠네.
자, 세컨 샷 하겠습니다. 변강식 선수 이 타째 공략하겠습니다. 예. 자, 임유성 선수 이 타째 삼 타 나이스 샷.
나이스.
예, 삼 타 충분히 삼 타 공략 가능합니다. 자, 변강식 선수 삼 타째.
나이스. 자, 김성규 선수 원홀입니다. 이 타째. 이런 이 타를 놓칩니다. 아, 아깝습니다. 나이스 샷. 이렇게 백이십일 미터 롱홀 충분히, 어, 노릴 수 있는 홀입니다.